음료 네 잔은 되고 음료 세 잔에 케이크 두 개는 안 되는 이유.
지난주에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이슈가 됐었어요. 카페에서 일 인 일 음료를 주문해야 된다고 하는데 네 명이 가서 장모님이 속이 안 좋아서 음료를 안 드신다고 해서 음료 세 개랑 케이크 두 개를 주문했는데 무조건 일 인당 한 개의 음료를 주문해야 한다고 해서 포장해서 나올 수밖에 없었다. 음료 네 개는 되는데 음료 세 개, 케이크 두 개는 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내용의 글이었는데 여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 인터넷 게시판에서 이 내용을 보고 댓글을 보니 역시나 예상대로 카페에 대한 욕이 수두룩한 걸 보고 아무래도 업계 종사자가 아니니 모를 수도 있겠거니 하고 넘어갔는데 jtbc 방송에서도 이걸 다뤘길래 해당 영상과 댓글을 보고 그냥 넘어가기가 어려워서 이번 영상을 올립니다. 조금 긴 영상이 될 수 있는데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동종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왜 카페 측의 행동에 문제가 없는 건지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마진율입니다. 이미 몇몇 댓글에서 조금 아는 게 있는 분들이 케이크의 마진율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봤는데 그 말대로 음료랑 케이크 같은 디저트는 마진율이 전혀 달라요. 단순하게 금액은 그냥 대충 이해하기 편하게 가상으로 잡은 건데, 만약 음료를 팔아서 삼천 원을 남긴다면 케이크를 팔아서 천 원을 남길 정도로 마진율의 차이가 큽니다. 대략 내가 음료를 하루에 어느 정도 팔면 가게를 유지할 수 있겠다 싶어서 가격을 책정하고 장사하는데 똑같은 수량을 케이크로 팔았다면 가게가 유지되지 않겠죠. 어떤 댓글 보니까 또 뭐 음료를 얼마나 많이 남겨 먹길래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아니 당연한 거 아닌가요? 가게에서 일 인 일 음료를 하는 이유도 음료는 가게에서 직접 재료를 조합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지만 케이크를 비롯한 디저트는 대부분 완제품을 업체에서 제공받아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재료를 이용해 자체 노동력으로 완성을 시킨 거랑 이미 다른 사람의 노동력을 이용해 만들어진 결과물만 떼어다 파는 거랑 어떻게 마진율이 똑같을 수가 있나요? 우리가 마카롱 같은 경우도 카페에서 파는 건 비싼데 마카롱 전문점을 가면 훨씬 저렴하죠. 그리고는 카페는 더럽게 비싸다고 욕을 해요. 당연한 거라고요. 일반 카페는 누군가 다 만들어 놓은 마카롱을 떼어다 자기 마진을 살짝 붙여서 파는 거니까요. 마카롱 전문점은 직접 재료를 이용해서 마카롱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싸게 판매할 수 있는 거고, 오히려 일반 카페가 떼어다 더 비싸게 파는 가격보다 마카롱 전문점이 싸게 판매하는 게 마진율로만 봤을 때는 마카롱 전문점 마진이 훨씬 좋아요. 디저트 전문점도 있죠. 디저트 카페라고 하는 이름으로 운영되는 가게들, 거기는 말 그대로 디저트가 메인이라 주인이 직접 재료를 이용해서 케이크와 디저트를 만듭니다. 마진율이 일반 카페에서 완제품만 떼어다 파는 거랑 차원이 달라요. 그런 카페들은 일 인 일 음료를 주문하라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일 인 일 케이크를 주문해달라고 하겠죠. 일반 카페도 케이크에서 음료와 같은 마진율을 낼 수 있다면 굳이 일 음료만을 강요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그만큼 마진을 붙이면 이 문제로 욕하신 분들 그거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줄 서서 먹는 hot place라면 가능하겠지만, 아니 그런 곳은 이미 그만큼 붙여서 판매할 텐데 일반 카페에서 그만큼 마진 붙여서 파는 게 가능할 거라고 보세요? 저도 마찬가지로 케이크는 그냥 음료를 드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서비스 개념으로 생각하고 마진을 최대한 적게 붙여서 판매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케이크 마진을 음료만큼 붙일 수 있다면 음료 대신 케이크 주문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카페 측 행동에 문제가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카페는 음료를 판매하는 곳이 아닌 공간을 판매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나는 여기 커피가 진짜 맛있어서 커피 마시러 와 하는 분들 아예 없지는 않겠지만 대부분은 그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카페에 오는 거죠. 친구랑 담소를 나누거나 학교 과제를 하거나 데이트, 소개팅 등등. 추운 날에는 따뜻한 난방을 누리고 더운 날에는 시원한 냉방을 누리기 위해 찾는 곳이 카페고, 그런 카페에 있어서 일 음료는 일종의 입장권 같은 거예요. 내가 이 가게를 운영하기 위해 한 명당 음료를 팔아서 대충 이 정도 마진을 남겨야 운영이 가능하겠다고 계획을 잡고 가게를 운영하는 건데, 계획과 다른 마진을 남기면서 장사를 할 수가 있나요? 카페 시설을 이용하는 입장료를 지불하고 그 과정에서 음료를 하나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료가 먹기 싫으면 그냥 안 먹고 남기면 되는, 논쟁할 필요도 없는 문제예요, 이건. 음료는 먹기가 싫어서 케이크를 시켰는데 뭐가 문제냐고요? 놀이공원에도 먹거리를 판매합니다. 입장권은 끊지 않고 나는 안에서 먹거리를 많이 사 먹을 테니 그냥 입장시켜달라 하면 이거 맞는 건가요? 찜질방에 입장료 내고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먹고 나온 사람보다 찜질방에서 파는 먹거리 오만 원어치 먹는 사람이 찜질방 측에서는 더 마진율이 좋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오만 원어치 사 먹을 테니 입장료는 내지 않고 입장해서 목욕도 하고 찜질도 하겠다고 하면 찜질방에서는 입장료만 내고 안 먹는 사람보다 더 마진율이 좋으니까 입장시켜 주나요? 이거랑 다를 게 전혀 없는 거예요. 일 음료를 주문하지 않는 건 그냥 본인이 입장권을 사지 않고 입장해서 그 공간을 누리겠다는 도둑놈 심보, 그것뿐이에요. 음료라는 입장권을 끊고 추가로 케이크는 안 먹어도 그만인데 입장료는 내지 않고 무료 입장을 하면서 입장권 살 돈으로 케이크를 먹겠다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 상황은. 실제로 카페 오는 손님들 중에서는 음료는 거의 안 먹거나 심지어 입에도 안 대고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분들은 내가 이 카페를 이용하기 위해 음료를 주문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카페도 돈을 벌어야 운영을 계속할 거 아니에요. 남들은 카페를 이용하기 위해 당연히 입장료 격에 해당하는 음료를 주문하는데 자기는 음료 싫다고 무료 입장을 하고 입장료 가격으로 다른 음식을 먹는다? 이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면 지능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건. 이 jtbc 영상을 보면 작성자가 이런 말을 해요. 인원수대로 음료 주문 안 한 건 맞지만 이 카페에서 총 금액으로 따지면 인당 구천 원 이상을 썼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원칙만 고집하니까 기분 나쁘고 이해도 안 된다 라고 하는데, 인당 얼마를 썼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중요한 건 마진율인 거고, 장모님까지 모시고 갔을 정도면 꽤 view가 좋거나 관광객들을 위주로 장사를 하는 곳인 것 같은데, 그런 곳은 당연히 임대료도 비쌀 것이고 제품 하나하나에 임대료를 포함한 원가율도 높아질 수밖에 없어서 그만큼 마진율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세요. 케이크 마진율이 더 좋거나 음료랑 비슷하다면 일 음료를 고집할 이유가 있어요?
가게 운영을 위해서 원칙이 존재하는 거고 작성자 스스로 인원수대로 주문 안 한 건 맞지만 원칙만 고집하니까 라면서 자기가 룰을 지키지 않아 놓고 무슨 의도로 이런 글을 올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매출이 낮고 마진이 좋은 거랑 매출은 높고 마진이 낮은 거랑 어떤 게 좋은 건지 장사하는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매출이 높을수록 내야 될 세금이 더 커지는데 마진율도 안 좋은 상품을 누가 팔고 싶어 하나요? 내가 이만큼이나 팔아줬는데가 대단한 게 아니에요. 가격이 비싸다고 가게의 이득이 큰 게 아닙니다. 절대로. 영상 보니까 이 작성자가 동영상까지 찍어서 방송에 보냈다고 해요. 방송에서는 가게가 특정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은 공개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아니 자기가 룰을 지키지 않고서는 뭐 동영상 공개해서 가게 특정시켜서 망하게 하겠다는 건가요? 그냥 제가 볼 땐 나쁜 사람이에요 아주. 이 방송을 보는데 진행자라는 사람은 카페 측을 조롱하듯이 연기를 하면서 누가 옳은지 뭐 오엑스를 하는데 아주 보기 역겨운 수준의 나름 각계의 전문가라는 네 명의 패널들이 전부 손님이 옳다고 하는 걸 보니 저로서는 저 네 명이 정말 하나도 전문적이지 않게 보이더군요. 패널들의 발언 하나하나 제가 되짚어 볼게요. 박지훈 변호사 이분은 이런 말을 해요. 의자가 네 개고 세 명이면 어차피 의자가 하나 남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아니 이분 변호사잖아요. 대체 무슨 소리라는 거야? 그럼 네 명이 가서 음료 하나 시키면 어차피 자리 세 개 남는 거 그냥 앉아서 같이 먹으면 되겠네요. 그 외에 케이크가 더 비싸고 좋지 않냐 이런 헛소리는 대체 왜 하는 거예요? 그냥 모르면 말을 하지 말든가. 박상이라는 이 여자분은 융통성을 얘기하시는데 이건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백성문 이분은 처음엔 객단가 얘기를 하길래 뭘 좀 아나 했는데 음료 대신에 케이크를 샀으면 원칙을 깨는 게 정상이랍니다. 아니 왜요? 내가 이 정도의 마진율을 내야 가게를 유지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정한 원칙을 왜 깨야 되나요? 대체 무슨 논리예요 이분은? 그리고는 아까 박상이라는 여자분과 같은 융통성 이야기를 합니다. 직원이 융통성이 떨어진다며 사장이 이걸 본다면 해고하라는 건 아니지만 지적해줘라 하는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불러다가 대체 알지도 못하는 이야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적이요? 저라면 칭찬해줍니다. 왜 그런지 융통성 얘기랑 묶어서 잠시 뒤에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거드는데 이 가족은 밤새 이러고 있던 것도 아니고 앉자마자 그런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정말 이분께 물어보고 싶은데 본인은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이 밤새 있을 사람인지 금방 갈 사람인지 그런 게 보이시나요? 아, 대단하신 분이네요. 마지막으로 기자가 댓글 몇 개 읽고 끝나는데 여기 전문가라는 박상희, 백성문 이 두 명과 그 외에 댓글이나 이런 데도 많이 언급되는 융통성 유도리라는 것에 대해 한 말씀 드릴게요. 제가 군대 제대하고 알바하던 시절에 일에 대해 알려주는데 딱 정해진 원칙 없이 대충 상황 보고 네가 알아서 판단해라 식으로 알려주는 것들이 정말 싫었어요. 저는 딱 원칙에 입각해서 이거면 이거, 저거면 저거 확실한 게 좋거든요. 알바할 때 저런 식으로 대충 알아서 융통성 있게 일을 하라고 하면 결과가 좋았을 땐 다행이지만 결과가 나빴을 때는 오롯이 다 본인 탓을 합니다. 아니, 애초에 원칙만 정해주면 내가 그대로 얼마든지 하겠는데 그 원칙을 정해주지 않고 적당히 알아서 하게 하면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좋게 받고 어떤 사람은 나쁘게 받아요. 내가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할지 어떻게 아나요? 그래서 제 가게에서 알바하는 애들한테는 절대적으로 원칙을 정해주고 그 원칙대로만 하라고 시킵니다. 이 카페 사건과 비슷한 사건이 예전에 인터넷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한 중국집에 세 명이 갔는데 그 가게는 일 인당 한 개의 식사 메뉴를 주문하는 게 원칙이었어요. 그 세 명이 짜장면 두 개랑 탕수육 하나를 주문했는데 가게에서 일 인당 식사 하나를 주문해야 한다고 해서 그냥 나왔다는 내용이었고, 댓글 반응이 카페 사건과 크게 다르지 않게 가게를 욕하는 내용이었는데, 제가 중국집 짜장면과 탕수육에 대한 마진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그 부분은 언급을 못하지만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 가게의 원칙이 일 인당 일 식사라는 거예요. 이런 원칙을 만드는 이유가 세 명이 와서 짜장 곱빼기를 두 개만 시켜 나눠 먹거나 뭐 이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 만드는 건데 모든 예외 상황을 다 예상할 수가 없어요. 당시 댓글 내용이 가게가 융통성 없이 탕수육이 더 비싼데 바보 같다 뭐 이런 말들을 하는데 가게는 자기들이 정한 원칙을 지킬 뿐이에요. 만약 원칙을 벗어난 예외를 인정한다면 다른 테이블에 똑같이 세 명의 테이블에서 융통성 있게 봐주는 걸 보고 나서 아 저기요, 아 우리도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일 인 일 식사라고 써있어서 탕수육 포기하고 짜장으로 시킨 건데 왜 거기는 해주냐 라고 하면 뭐라고 할 건가요? 만약 이 예외를 허용해줬을 때 똑같은 사람이 나중에는 네 명이 와서 짜장 두 개는 곱빼기를 시키고 탕수육 하나를 시킨다고 할 때 일 인 일 식사 규정을 얘기하면 아 나 전에 왔을 때 세 명이 짜장 두 개 탕수육 하나 먹었는데 지금은 한 명이 늘었으니까 짜장을 곱빼기로 시키라고 한다, 전에는 해줬는데 왜 안 되냐라고 하면 뭐라고 할 거예요? 원칙을 깨는 순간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기게 돼요. 장사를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융통성이니 유도리니 말을 하는데 규칙을 정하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고 그 유도리라는 걸 발휘하는 순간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지를 몰라요. 제가 아까 저희 가게에서는 원칙을 정해놓고 알바생들한테 그 원칙대로만 하라고 교육시킨다고 말을 했는데 사장이 혼자 일하는 게 아니고 여럿이 일을 한다면 원칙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합니다. 일 인 일 음료가 원칙인 저희 가게에서 아줌마 다섯 명이 와서 한 명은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다고 하니까 네 개만 주문하겠다고 했을 때 A라는 알바가 융통성을 발휘해서 그걸 허용해주면 그걸 본 다른 사람들이 나중에 자기가 본 걸 가지고 B라는 알바가 일할 때 와서 전에 내가 봤는데 다섯 명이 와서 한 명이 배부르다고 네 개만 시켰는데 해주더라, 근데 우린 왜 안 해주냐 이런 소리 들어요. A 알바의 행동으로 B 알바가 난처해지는 거예요. 이 카페 사건이나 아까 말씀드린 중국집 사건이나 사장이 융통성 발휘한다고 멋대로 규칙을 예외로 깨버리면 나중에 다른 근무자가 그 피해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알바는 규칙대로만 하라고 배웠는데 사장이 한번 융통성 있게 넘어간 손님이 다시 와서 알바한테 전에 사장은 해줬는데 왜 안 된다는 거냐 해버리면 알바 입장에서는 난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는 규칙대로만 하라고 교육받았는데 대체 무슨 소리인 건가, 정말 사장님이 처리해준 건가, 거짓말로 떠보는 건가, 이렇게 다른 근무자에게 피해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 융통성이란 녀석은. 처음에 제가 카페 마진에 대한 예를 들었을 때 음료가 삼천 원이 남고 케이크가 천 원이 남는다면, 만약에 그 네 명이 음료 세 개를 시키고 케이크를 세 개 시키면 음료 마진과 같아지고, 케이크 네 개를 시키면 오히려 음료 네 개를 시켰을 때보다 마진이 좋아져요. 사장 입장에서는 파는 게 남는 장사인 거죠. 그런데 규칙을 일 인 일 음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걸 지키는 거예요. 마음대로 룰을 바꿔버리면 손님한테 규칙을 어떻게 강요하겠어요. 자기부터 그 규칙을 엿장수 마음대로 바꿔버리는데, 융통성이 없다, 유도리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럼 그 융통성의 기준은 어떻게 잡고 발휘하라는 건가요? 네 명의 경우 음료 세 개에 케이크 한 개는 불가, 두 개부터는 가능, 다섯 명의 경우 어쩌고 저쩌고. 이 기준을 누가 어떻게 만들고 두 명부터 열 명까지 쭉 리스트 만들어서 알바생들한테 외우라고 시킬까요? 본인이 알바하는데 무슨 논문 마냥 융통성 리스트 만들어 놓고 외우라면 좋겠어요? 사장은 근무자들이 조금이라도 쉽게 근무할 수 있도록 규칙을 최대한 간소화해서 그것만 지키도록 교육하는 게 맞는 거예요. jtbc 방송 패널에서 백성문이라는 패널이 알바를 자르라는 건 아니고 주의를 주네 마네 하는데, 제 근무자였으면 주의는커녕 칭찬합니다. 주문 받을 때는 미처 인원수 파악을 못했는데 뒤늦게 발견한 경우 보통 다른 알바생들은 그냥 넘어가요. 왜냐면 손님한테 그런 걸 말하는 게 근무자 입장에서도 쉬운 게 아니에요. 말한다고 네 알겠습니다 할 게 아닌 게 뻔하잖아요. 다른 알바생이라면 그냥 넘어갔을 일을 규칙에 의해 처리했는데 해고는 무슨 소리고 지적을 왜 하나요? 칭찬을 하고 보너스를 줘도 모자랄 망정. 패널들이 하나같이 잘 알지도 못하는 수준으로 한다는 소리가 정말 가관이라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작성자 가족도 어이가 없는 게, 처음 주문했을 때 가게 측에서는 일 인 일 음료를 안 시킨 걸 몰랐는데 본인들이 그걸 안 지킨 걸 알고 있었으면 그냥 한 명은 케이크를 안 먹거나 포크 한 개 정도는 같이 썼다면 아무 문제 없었을 텐데 규칙도 안 지켜놓고 그걸 받아오겠다고 걸린 거잖아요. 저는 아무리 봐도 절대로 작성자 편을 들어주지 못할 것 같아요. 일반 카페의 메인 메뉴는 음료예요. 디저트 카페는 케이크나 디저트가 메인 메뉴예요. 거기서는 케이크만 시켜도 돼요. 일반 카페에서 케이크나 디저트는 사이드 메뉴예요. 가게에서 사이드 말고 메인 메뉴 주문하라고 한 게 대체 뭐가 잘못인가요? 정리하자면 가게는 공간을 파는 영업장입니다. 해당 카페도 관광지로 추정되고 해당 카페 공간을 즐기러 간 거지 커피 마시러 간 거 아니잖아요. 그럼 해당 가게에서 입장권에 해당되는 음료 메뉴를 주문하라고 하는 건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앞으로도 분명 비슷한 사례들이 많이 생길 텐데 정말 생각 없이 가게 욕하고 마녀사냥하려는 행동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